라미, 바비몬스터의 멤버로서 KBS Kpop 유튜브 채널의 웹 예능 이무진 서비스에 출연하며 그녀의 soulful한 목소리와 뛰어난 보컬 실력을 선보였다. 라이브 무대에서 라미는 바비몬스터의 디지털 싱글 Forever로 공연을 시작하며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녀의 편안한 미소와 음악에 깊이 몰입한 모습은 즉시 관객들을 매료시켰다. 라미의 달콤한 목소리와 부드러운 피아노 멜로디는 노래의 전체 버전과는 다른 매력을 선사했다. 특히 그녀의 City Burns와 Bloodsucker의 재해석은 그녀의 탄탄한 보컬 능력과 폭넓은 음악적 범위를 더욱 돋보이게 했다. 그녀의 풍부한 저음과 짜릿한 고음, 그리고 섬세한 감정 표현은 그녀가 젊은 신인이라는 사실을 믿기 어렵게 만들었다. 라미는 에이크만 Last Goodbye를 MC 이무진과 함께 부르며 잔잔한 분위기를 자아내어 바비몬스터의 전형적인 곡들과는 또 다른 인상을 남겼다. 이무진은 그녀의 넓은 보컬 범위와 독특한 개성을 칭찬하며 그녀의 다이내믹한 컨트롤을 이야기의 시작, 중간, 끝에 비유했다. 라미는 뛰어난 한국의 가수이자 바비몬스터의 멤버로 대중에게 처음 소개된 이후 그녀의 강력한 보컬과 무대 장악력으로 빠르게 주목받고 있다. 어린이 모델로 엔터테인먼트 세계에 입문한 후 YG 엔터테인먼트에 합류한 라미는 매혹적인 퍼포먼스와 놀라운 보컬 능력을 통해 그녀의 직업에 대한 헌신을 보여주고 있다. 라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는 예술작품과도 같다. 그녀의 라이브 퍼포먼스는 매 순간이 하나의 예술적 표현으로 가득 차 있으며 그녀의 목소리는 듣는 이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라미는 또한 각 곡마다 다른 감정과 이야기를 담아내어 그녀의 음악적 깊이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고 있다. 라미는 앞으로의 음악 여정에서도 그녀만의 독특한 색깔을 잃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할 것이다. 그녀의 팬들은 라미의 새로운 도전과 성장을 기대하며 그녀의 음악이 주는 감동과 울림을 즐기고 있다. 라미의 공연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그녀의 감정과 이야기를 담아내는 특별한 순간들로 가득 차 있다. 그녀의 보컬은 그녀의 음악적 열정을 그대로 담아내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라미는 음악을 통해 그녀의 이야기를 전하고 그녀의 목소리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 라미는 앞으로도 그녀만의 독특한 음악적 세계를 구축해 나가며 더 많은 이들에게 그녀의 음악을 통해 감동과 영감을 선사할 것이다.
그녀의 음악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앞으로 펼쳐질 그녀의 미래가 더욱 기대된다. 라미는 바비몬스터의 일원으로서 그룹의 성공과 함께 그녀 개인의 음악적 성장을 계속해서 이루어 나갈 것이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녀의 목소리는 오랫동안 사람들의 마음에 남을 것이다. 라미의 특별한 매력과 뛰어난 실력은 그녀를 더욱 빛나게 하며 앞으로의 음악계에서 그녀의 활약이 더욱 기대된다.